네, 하나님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날마다 심령이 가난하게 하셔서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현장을 보며 애통한 마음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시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심령을 허락하셔서 이삼칠을 품고 세계복음화를 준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오직 그리스도로 나를 충만히 채워서 하나님의 보좌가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하여져서 이 재앙시대에 만민을 위하여 빛을 발하는 우리 모든 생명빛 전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만방의 모든 자들이 그 빛을 보고 찾아오게 하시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음을 알고 모든 있는 현장에서 그 생명의 빛을 발하는 칠십 제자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빛을, 아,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오늘은 먼저 할 것 세 가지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성전 건축은 어떤 면에서 순교보다 더 큰 것이기 때문에 순교 정신으로 해야 됩니다. 이 성전 건축이 세계화되는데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흑암 세력을 퍼뜨리는 사람이 우상 신전을 크게 만들어서 사람들을 무너뜨립니다. 또 성전 건축은 중요한 후대와 미래 살리는 시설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후대 살리는 아이들의 뜰, 이삼칠 살리는 이방인의 뜰, 치유하는 기도의 뜰이 있어야 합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이 성전을 만들어 놓으면 흑암 문화나 살리는 문화 둘 중 하나가 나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성막, 성전, 교회입니다. 이 언약을 잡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응답부터 주셨습니다.
어, 제가 전 교회에서 어, 렘넌트들을 데리고 그 마코스 워십이라는 찬양팀이 찬양을 목요 예배를 인도하는 어, 교회를 한번 방문을 했는데요. 어, 교회 일 층을 갔더니 에, 스포츠 센터예요. 그래서 문화 생활 공간 일 층에 딱 들어가면은 어, 먼저 아이들이 마음껏 자기들 운동하고 놀 수 있는 딱 그게 일 층입니다. 아, 제가 그거를 이제 사진을 딱 찍어 갖고 왔거든요. 어, 그리고 그 다음 층에 올라가면은 이제 카페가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층에 가면은 새가족, 어, 새가족 그 이렇게 소통하는데 새가족실도요, 어, 카페처럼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교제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돼 있고, 어, 그 다음부터 이제 기관별 건물들이 이렇게 쭉 있, 있고, 어, 그레이트 홀 해가지고 이제 예배드리는 제일 큰 이런 식 홀이 있고, 뭐 하늘 정원 뭐 이렇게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외국인들을 위한 통역 부스 어, 있고, 어, 심지어 교회에 어, 흡연실도 있어요. 어, 흡연실도 있고, 어, 식당도 있고 매점도 있고. 어, 어, 근데 이제 이런 음, 우리 생명빛교회가 앞으로 어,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치유의 뜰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아, 기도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외국인이 우리 교회 왔을 때 예배드리기 정말 편하다 이렇게 느낄 정도로, 또 어, 새가족이 왔을 때 아, 이 교회 오면 뭔가 편안하다, 아, 정말로 하나님 말씀이 정말 좋은 것이구나. 또 불신자가 왔는데 아, 이 교회는 뭔가 모르게 에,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구나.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음, 우리 생명빛교회가 언제 성전 건축할지 모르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회 내 성전이죠. 어, 어, 성전 건축은, 건물은 이제 하나님 때가 되면 이루게 하시는 것이고, 그보다 중요한 성전 건축은 어, 우리 교회 안에 이삼칠과 치유와 서밋의 그 뜰을 어떻게 준비하느냐, 아, 이것이 가장 중요한 아, 성전 건축이요 이 시대의 홀리메이슨의 영적 싸움이 아니겠는가. 아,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성전을 굳건하게 지어야 되겠죠. 아침에 눈을 뜨셨을 때 예, 정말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성삼위 하나님의 그 보좌의 능력을 내 안에 담고, 그래서 어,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는 순수한 어린아이처럼 말씀을 사모하고, 또 문제 앞에서는 초연하고 초월하고 그 문제를 통해 하나님 계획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어른으로, 또 이 흑암과 세상 앞에서는 담대한 영적인 군사로 우리가 당당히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이런 영적 상태로 우리 개인 세팅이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되겠죠. 어, 그것이 될 때 성막, 성전, 교회, 어, 이 언약 잡은 자들에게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이루실 것입니다. 첫 번째로 흑암 꺾는 교회가 먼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화해하고 화목하여 예배 드려야 합니다. 육신적인 것을 욕심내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합니다. 또한 남을 비판하거나 싸우지 말고 먼저 우리 눈 속에 있는 들보부터 뽑아야 합니다. 네, 어, 교회 안에서는 어, 네 편 내 편이 당연히 없죠. 그죠? 좌파 우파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또 어, 네 것 내 것 있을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서로 입 맞추고 만날 때마다 성만찬하고 만날 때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격려하고 살리고. 예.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초대교회의 성도의 내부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남을 비판할 시간이 없죠. 어, 이 사람 어떻게 살릴까? 한 주간 동안 문제 있었으면은 내가 가서 도와줘야 되겠다. 어, 우리가 딱 주일날 보면은 표정 보면 알잖아요. 한 주간 저 사람이 시달리다 왔는지, 예, <laughs> 왔는지. 딱 보면은 저도 주일날 보면요, 어, 오늘 저 성도님 말 좀 걸어봐야 되겠다, 그런 느낌 오거든요. 그러면은 어, 어김없이 어떤 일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대화하면서 말씀으로 재해석하고, 어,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 성도님들, 렘넌트들 한 주간 문제 있었잖아요. 그 문제를 주일날 딱 왔는데, 예, 말씀 풀어주고, 어, 그리스도로 끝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어, 그 문제 아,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그러면서 하나님 계획에 눈 열어주고, 이러면은요 얼마나 멋진 교회가 됩니까? 사단이 무릎 꿇겠죠. 아, 이 교회는 뭐 모이기만 하면 살아나 버리네. 모이기만 하면 막 서로 힘주고, 모이기만 하면 막 이 복음의 빛을 비추니까요.
예. 그래서 어, 교회 부족한 부분이 보이면은 이제 내가 나서고, 아, 저거 왜 저래가 아니라, 아, 내가 섬기면 되겠구나. 저 부분을 내가 도와야 되겠다. 아, 저 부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보내셨구나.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어, 교회를 볼 때도 복음적으로. 어, 뭐 어떤 렘넌트는 아, 뭐 렘넌트 예배 분위기가 나랑 안 맞다. 예. 어, 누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 말씀하시잖아요. 어, 의원, 이 병든 자라야 병든 자에게 약이 필요하고 당연히 의원이 필요한 거 아니겠냐. 예. 그래서 교회는 은혜 받으러 병든 자도 올 수 있고 또 영적 문제 있는 자도 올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교회에 사람이 뭐 저래 이게 아니라 교회는 모든 만민이 와서 살려고 오고 치유받으려고 오고 힘 얻으려고 오니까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후대들한테 눈을 열어줄 때도 교회는 바르고 똑바른 사람이 오는 데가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가 필요해서 오는 곳이다. 진짜 하나님 말씀으로 살려고 오는 곳이다. 아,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어, 두 번째로 살리는 교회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축복이 예배드리는 교회 안에 보좌의 축복이 우리 현장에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당을 건축하는 것보다 먼저 교회의 축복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렇죠? 교회를 이해해야 됩니다. 어, 우리 생명빛교회, 그죠? 하나님이 그리스도라는 믿음의 터 위에 세우셨습니다. 어, 생명빛교회는 복음으로 하나 되는 교회. 생명빛교회는 정말로 하나님의 기쁨. 어떤 하나님 기쁨이죠? 정말로 그리스도의 이 복음으로 하나 되기 때문에 복음을 사랑하고, 예, 하나님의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운동하고 렘넌트 운동하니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혼 사랑 구원과 이삼칠 나라 살리니 당연히 하나님 기쁨 되죠. 전도자의 자랑. 왜 전도자의 자랑입니까? 정말로 많은 이런 어, 전도자를 세우고 또 우리 부산과 전 지역을 넘어서 많은 전도자를 살리는 이런 가이오와 같은 중직자들이 일어나는 교회. 또 렘넌트의 발판. 우리 교회는 후견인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후견인으로 우리 렘넌트들을 살리고, 어, 그래서 교회가 역동적으로 막 이렇게 힘있게 서로 살리고 일어나고, 예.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아, 이 보좌의 축복으로 넘치는 우리 생명빛교회, 예, 앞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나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 교회 당 건축은 사실 하나님 시간표 되면은 이루어 가시는 거기 때문에 교회가 받아들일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어차피 하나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실 때 그 영혼을 받아들이고 그 영혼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계속 만들어 가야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교회죠. 그래서 많은 후대들이 오고 어찌 보면은 어, 이상한 사람도 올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많은 사람들을 초월하기 위해서는 이삼칠의 관점을 열어야 되겠죠. 이삼칠의 관점이란 어떤 우리나라 문화에 국한돼서는 안 됩니다. 사실 다민족들은 다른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트라우마도 우리 민족과 다를 수 있고 또 유교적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티씨케이 같은 경우는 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수직 관계가 아니라 거의 수평 관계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뭐 나이 많은 어른하고 어린 아이하고도 친구가 될 수 있잖아요. 어, 그런 어떤 사상과 개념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이 축복 안에서 어, 세상을 봐야 되겠죠. 세 번째로 재앙 막는 교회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먼저 교회는 이삼칠 치유 서밋을 확실하게 준비해야 하고 삼 캠프, 미래 기도 달란트 캠프도 제대로 시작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삼 시스템, 즉 모든 교역자는 칠십 제자를 차내고 모든 중직자는 칠십 지역을 장악하고 모든 부교역자와 렘넌트는 칠십 나라를 장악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 교회 어, 사실은 금요일부터 해서 금, 토, 일 시대가 되는데요. 이 금, 토, 일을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할 것인가 조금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토요일 같은 경우는 우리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주일학교 선생님 집에서 자기. 예, 그래서 아침에 주일학교 선생님 집에서 잔 다음에 같이 오는 거예요. 뭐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뭐 교회에서 문화 캠프, 문화의 밤. 예. 한 달에 한 번 금요 기도회는 렘넌트의 밤. 그래서 렘넌트들이 찬양 인도도 하고, 어제 우리 청년 리더들하고도 아, 우리가 한 달에 한 번 렘넌트의 밤을 좀 했으면 좋겠다. 아, 일단은 기도는 시작하겠다, 이렇게 전달이 되긴 했는데요. 어, 어제 청년 리더에서도 우리 청년들이 앞으로 교회를 이끌어가야 되기 때문에 예, 많은 어, 이 영적인 준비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주셨는데요.
어, 그래서 어, 우리 교회가 이 렘넌트들이 이제 미래 생명빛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어, 결국 이공삼공, 이천삼십 년부터 이천팔십 년까지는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교회를 이끌어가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우리 교회 안에 이런 시스템들이 준비돼야 되겠죠. 어, 그래서 토요일 날 애들 불러서 어, 이런 모임도 하고, 어, 주일날 지금 보니까 이제 또 학업 캠프도 시작하셨는데 아주 잘하신 겁니다. 그죠? 어, 아주 잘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모임들. 어, 그래서 실제로 이제 교회 안에 달란트도 찾아주고, 또 우리 렘넌트들이 중직자분들과 이야기하면서 어, 제가 이런 분야 어, 고민하고 있는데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다고 그러면은 그런 분야의 전문인이 되는 우리 중직자분들이 딱 붙어서 아 그래, 그런 거는 이러이러한 게 있다. 음, 내가 아는 부분은 요 정도까지 있는데 요즘 시대는 또 이런 것들이 또 나왔다고 한다. 그러니까 너가 기도하면서 너한테 맞는 분야를 한번 인도받아봐라. 아, 또 도움이 필요하면 나한테 얘기해라. 아, 또 내가 아는 전문인 이런 사람이 있는데 네가 필요하면 내가 또 만나게도 해주겠다. 아, 그러면서요, 우리 교회 렘넌트들이 언약 붙잡고 어, 달란트도 찾아갈 수 있도록 이런 준비들을 우리가 해나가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기도 캠프. 예. <clears throat> 그래서 교회 안에 이런 시스템들을 하나하나 계속 우리가 기도하면서 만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결론 부분에 성전 건축은 참된 교회 축복을 세계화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비대면 다민족 시스템을 만들지 못하면 세계 복음화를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삼구삼 기도로 충만해야 합니다. 예, 어제 우리 세계 청년 리더 수련회 가서 우리 교회 렘넌트들 다섯 명 갔는데 어, 마침 전교회 우리 청년 리더들이랑 만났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 우리 교회 청년이랑 좀 결혼도 시켜야 되겠다, 이런 <laughs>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끌고 와라 이런 생각 들었는데요. 어, 어, 중요한 것은 우리 교회를 어떻게 세계화시킬 것인가. 어, 이번 주 강단에서도 어, 말씀드렸습니다. 어, 우리의 산업과 학업과 교회가 이제 이삼칠 나라에 맞는 팀 구성. 이제, 어, 이제 전교에 있던 청년 이제 장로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통역 부스도 이제 다 세팅했다. 어, 시스템도 어, 알유티씨 방송국처럼 완전 뭐 스튜디오도 만들고 다 준비했고, 뭐 주보도 대폭 업그레이드 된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아 그래, 어, 사실은 그 교회는 우리 교회보다 주보가 두 배로 두꺼워요. 예. 아니, 두 배가 아니라 한 세 배쯤 두껍죠. <laughs> 왜 그러냐? 뭐 영어, 중국어 이게 들어가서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그쪽은 이제 뭐 외국어 대학도 있고 또 아무래도 좀 대학들이 많다 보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는 특성도 있죠. 하지만 우리 교회도 역시 어, 이삼칠 나라가 올 수 있도록 준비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준비된 교회에 영혼을 맡기시기 때문에 우리 생명빛교회도 역시 어, 이런 시스템들을 하나하나 갖추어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어, 시대 보는 눈을 우리가 열면서 어, 하나님 정말로 먼저 내 안에 천지개벽의 보좌화의 시간을 가짐으로 어, 오늘도 어, 내가 먼저 보좌화가 이루어지고 내 현장이 보좌화가 이루어지고 우리 교회가 보좌화 이루어지는, 산업이 보좌화 이루어지는 응답을 누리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언약기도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새 힘을 얻는 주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성전 건축이라는 시대적인 전쟁에 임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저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우리는 복음을 위하여 사는 존재라고 하셨습니다. 아침에는 하나님 주시는 근원적인 힘을 얻고, 낮에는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무시기도, 밤에는 깊은 기도로 어, 영적 세계를 작품화하는 그런 시간. 그래서 우리 생명빛교회가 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이 몰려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 시온성과 같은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어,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치유의 뜰로 세팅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개인이 에, 오직 그리스도로 충만한 그러한 보좌화의 플랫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자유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침에 눈을 뜨고 정말로 하나님의 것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네피림 세계를 이기는 영적 세계를 아는 플랫폼으로 보좌의 능력 속에 있는 전도자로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 흑암 꺾는 생명빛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 성도 간에 화평하고 성도 간에 믿음으로 소통하며 어, 말씀으로 소통되어지고 또 남을 비판하거나 싸우지 않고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뽑으며 어, 서로를 살릴 수 있는 믿음의 분위기, 사랑의 분위기, 치유의 분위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또한 우리 교회 건축 이전에 에, 교회 안에 이삼칠의 시스템들이 하나하나 갖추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 안에 어떤 다민족이 와도 힘을 얻고 어, 말씀을 듣게 되며 또, 어, 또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고 또 훈련받고 또 복음과 문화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러한 생명빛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의 모든 시스템들을 갖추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며, 무엇보다 칠십 제자, 칠십 지역, 칠십 나라 운동이 우리 교회에 시작되어져서 어, 정말로 어, 이삼칠 나라가 몰려올 수밖에 없는 어, 생명빛교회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은혜를 사모하는 자, 문제 앞에서 복음으로 초월하는 영적인 어른, 흑암 앞에서 정말로 성삼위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흑암을 제압하는 영적인 군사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